안녕하세요. 오키티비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초대형 이온몰 슈퍼를 한번 쑥 돌아보면서 요즘 물가가 어떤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유명한 라라스위트 이것도 들어왔네.
어. 와.
저당 쿠키앤크림 초코바. 일본에도 들어있다니.
마차, 마차. 이거 인기 있겠다. 응.
어. 이온 안에도 이렇게 드럭스토어가 있어서 돈키호테 안 가도 이렇게 이온몰에서 살 수도 있어요. 다양한, 요- 이제 겨울이고 그러니까 이런 립스틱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있어요.
그치. 종류가 많네. 음, 키위. 한 박스. 와. 야스인데? 싸다. 한 박스에 이거, 왜 오늘 다 깨.
여, 여덟 개.
싸다. 원래 큰데? 골드 키위?
음.
아, 사야 되겠다.
타마네기 하나 팔십사 엔.
좀 작긴 한데, 그래도 급할 때 한 다섯 개 정도? 하나. 이거 매일 공짜로 먹다가 나.
가을 시즌이라서 이렇게 포도도 많이 나왔네요. 포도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샤인머스켓, 나가노 퍼플, 그리고 씨 없는 고봉, 그리고 비오네가 있습니다. 배도 나왔네. 가을이니까.
응, 응. 감도 나왔더라고. 어제 감도 나오고. 응. 이제 복숭아는 들어갈 철이고.
이렇게 일본에서는 고구마, 군고구마도 이렇게 슈퍼에서 파는데 진짜 맛있어요. 약간 돈키호테 군고구마, 군고구마도 엄청 인기가 있는데 이온에서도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고구마 철이니까 한 개에 백오십팔 엔. 크다 그래도.
와, 고구마 튀겨 먹으면 맛있겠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 그 한신 타이거스라는 오사카에서 유명한 그 야구팀이 있는데 그, 음, 프로 야구팀이 한신이 이겨서 이렇게 한신이 이겨서 세일하는 기간이에요.
우승. 프로야구팀. 우승, 우승했어, 우승. 세일을 너무 많이 해.
<laughs>
지금 구월 말까지. 그래서,
스시 맛있겠다.
음, 어, 우니도 있다.
이로이로 아리마.
성게알, 어.
카레.
어, 이거 오십 퍼센트 칼로리 해, 한 것도 있네, 다.
음.
여러 가지 종류가 이렇게 많아. 카, 카레미나. 항상 먹는 건 이거 고구마로. 줄가라. 중간 맛. 그다음에 뭐, 이런 거 토마토를 많이 넣는.
한국 사람이 의외로 하야시 라이스도 좋아하더라고요.
응, 하얀색. 왜냐면 고기 애들 먹고.
있어요. 버터 치킨 카레.
어.
이거는 아마 한국에 별로 없을 텐데 이거 응, 오면 사세요.
음, 오면 사세요.
고구마로 버터 치킨.
이제부터 밑에도 저기, 이거는 우유 넣어서 하는 건데 정말 애들도 먹고 맵지 않아서 좋아요.
스튜, 어, 크림 스튜도.
카레잖아.
이것도 좋아. 많이 이렇게 그냥 이거 하나랑 그 따뜻한 물만 있으면은 바로 먹을 수 있는 미소시루, 된장국, 우엉 된장국.
응. 이건, 이건 나 좋은데. 우엉된장국.
이거는 그 백합,
아빠도 이렇게 먹더라.
조개 된장국.
아빠, 아빠, 아빠도 매일 이렇게 해서 그냥 먹더라고.
응.
밥도 종류별로 와. 이거 어제 그 나스 이렇게 해서 해 먹으니까 가지 볶음 했는데 맛있더라고.
응.
스프 하루사메라고 해갖고 약, 응, 그러니까 헬, 저기야, 헬시야, 헬시.
약간 컵누들 같은 느낌, 한국에. 모찌도 많이 좋아하는데 이게 유부가 밖에 있는 유부 안에 떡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조금 작아졌거든. 시도쿠치 아지라 그래.
음.
조그만 건데 이게 약 구워서 먹으면 맛있어. 집에서.
이거는 진짜 일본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라유라고 하는데 고추기름 안에 이 마늘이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만두랑 먹어도 맛있고 이거는 꼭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단맛을 돋구는 거야.
음. 그리고 일본에 후리카케가 많이 있는데
이건 어른 거, 오토나 어른 거고, 이거는 애들 거. 밥 위에다가 하는 종류별로.
밥 친구가 엄청 많아요.
도시락에 쌀 때도 되게, 와, 종류가 엄청 먹는 거야, 물에다가.
오차즈케,
오차츠케라고 해서 물에다가 이렇게 과자 같은 건데 맛있어요.
밥, 국밥, 국밥.
어.
일본 믹스커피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카페오레 이거는 진짜 엄청 인기가 있고 약간 거품도 같이 나와서 약간 카푸치노를 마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싸요.
그거 이온데 그래 밀크 크림とかおいし 맛있어요.
이온 브랜드.
이거 밀크크림 이온에서 나온 건데 밥에 아니, 빵에다가 바르면은 완전 맛있어요.
가격이 저렴하잖아.
음, 좀 가격이 저렴해.
한 가격, 한 가격. 저렴하고.
이런 것도 인기예요. 빵에다가 발라서 마시, 먹는 카레. 이거는 음, 단팥. 데리야끼 소스, 피자 소스. 이거는 참치 마요, 콘 마요.
차도 맛, 녹차 같은 거, 겐마이차. <gasps> 싸다. 응.
산토, 산토리 하이볼도 이제 이렇게 나오네요.
어, 이거 원 플러스 원인 거야. 이거 뭐 준다.
이거는 탄산수를 같이 주는 거.
오, 세트네.
세트.
<gasps> 우와. 우와, 선물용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어, 세- 고구마로 만든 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 있는데,
이게 고구마고 이게 보리야.
어. 아, 그런데 이렇게 해야 저, 싸다고 이렇게 집에 사갖고 가서 조금 조금씩 먹는 사람들도 있어. 어. 이렇게 사갖고 좀 싸니까. 근데, 엄청, 어, 근데 이거 카페인 제로고, 이거, 이게 몸에 좋아.
검은 콩차.
껍데기가 몸에 좋아. 배고프다. 좀 먹고 싶다.
응.
응. 배고프다.
와, 싸네. 만두 일단 하나 살까? 사물함에다 넣어놓고. 끼리 이렇게 싸가는 거 오벤토에 도시락에다. 응.
음, 귀여워. 도시락이 많아서 슈퍼에 오면 도시락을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귀여워다. 와, 아우 싸다야. 응. 왔는데 사라다. 사라다 모리마키. 어, 이거 싸다. 사천 원. 집에서 약국 났다라 이렇게.
이거 색깔 예쁘다.
응. 그리고 오천 원.
가성비 좋다.
어, 이거 좋다.
오벤토 도시락이 진짜 엄청 맛있어 보여요.
어, 진짜. 밀가루 몇 개 사갖고 와서 언니랑.
이 오코노미야키도 있습니다. 추워지니까 일본에서 집에서 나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맞아. 이거 맛,
그래서 이렇게 나베의 그 국물, 나베의 그 다시가 뭐지?
국물. 어, 조미료 국물.
에, 그 나베 육수를 이렇게 파는데 <laughs> 이렇게 맛대로 다 달라요. 이거는 미소, 된장, 이거는 그 다시,
응. 이거는, 응. 토마토도 있고 되게 괜찮아. 이렇게만 재료만 넣으면 돼요.
음, 이거는 두유.
집에서.
오늘은 오사카에 있는 이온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Okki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